여러분들 텃밭 작물들은 잘 크고 계신가요? 저희 텃밭 작물들은 무럭무럭 잘 크고 있습니다. 너무 기특해요. 지금 이렇게 가지 같은 경우에도요, 너무너무너무너무 잘 크고 있는데요. 지금 이파리가 구멍이 송송송송 이렇게 뚫린 게 있네요. <laughs> 이거 나방들 있는지 아니면은 또 그 달팽이 짓인지 잘 봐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비 와서 그런데요. 지금 이렇게 풀이 난 거는 여기를 좀 깎아줄 거예요. 대전은 일주일 내 비가 예고가 돼 있습니다. 걱정입니다. 지금까지 텃밭 작물을 잘 키웠는데 아유 그냥 건강하게 컸으면 좋겠어요. 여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10마디에서 제가 잘라줬습니다. 순을 잘라준 다음에 그냥 다른 것들은 그냥 다 키워요. 그 다음부터는 뭐 손자줄기, 아들줄기 뭐 할 것 없이 다 키웁니다. 그래서 지금 잘 키우고 있고요. 제가 조금 힘들어 갖고 약 주는 걸 한 번 놓쳤는데 지금 흰가루병이 조금 더 왔어요. 제가 이걸 단호박을 조금 걱정했더니 걱정 안 해도 되네요. 줄기가 이렇게 폈을 때 1m 이상 돼버리니까 여기에서는 1m 더 되기 전에 보면은 이렇게 단호박이 열려도 떨어졌어요. 근데 지금 이제 확실한 거 모르겠는데 여기 지금 어느 정도 이렇게 제가 손을 쫙 폈을 때 이렇게 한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이렇게 길이가 쫙 가다 보니까 단호박이 이렇게 여러분 이제 이거는 정상적으로 달린 것 같아. 그러니까 얘네들도 어느 정도 길이가 쭉 뻗어야 단호박이 떨어지지 않고 잘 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렇게 잘 달려서 가고 있거든요. 한번 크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이렇게 여러분 달렸다가 이렇게 죽는 애들도 나와요. 그리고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이 지금 이 수염이 이게 마르기 시작하잖아요. 이제 마르기 시작해서 얘가 좀 이렇게 완전히 이게 제쳐지면 다 익었다 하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조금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옥수수는 뭐 너무너무 잘 컸어요. 그리고 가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여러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저기서 잘 열고 있어요. 이렇게 가지도 잘 열고 있고, 깻잎은 저쪽에 있는 거를 제가 또 여기다가 깻잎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옮겨서 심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은 깻잎 같은 거 제가 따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깻잎 제가 이렇게 심어 놓고 더 심을 거거든요. 저쪽에 있어요. 옮겨서 먹게끔 제가 심어 놓을 예정입니다. 아이고, 토마토 이렇게 잘 크고 있는데 여러분 이게 안 갈라졌으면 좋겠어요. 근데 제가 확실한 거 뭐냐면 토마토를요 이 정도에서 따면 안 되고요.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여기 토마토가 열려있는 게 없어갖고. 지금 이 정도가 됐잖아요. 이렇게 빨간 기가 이렇게 분홍, 이렇게 뭐냐면 조금 색깔이 들죠. 이때 따세요. 근데 요거는 따지 마시고, 요 정도는 말고, 어머 조금 익을라고 하네, 이 정도 때 따셔야 돼. 그렇지 않으면 얘가 터져요. 터지니까 이 정도 때 따갖고 김치냉장고 야채칸에서 후숙을 시키십시오. 그래도 맛이 괜찮아요. 그렇게 하세요. 그렇게 하지 이게 장마에 떨어져요. 장마에 여러분 이게 얘가 터져버려. 그냥 제 아이디어예요 그게. 근데 제가 이제 요 정도 됐을 때 갖고 가서 후숙을 시켜놓고 김치냉장고에다가 야채칸에다 놨더니 맛이 괜찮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하세요. 터져서 다 못 먹잖아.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깻잎도 너무너무 잘 커요. 그 다음에 지금 옥수수는 여러분 나 처음 심어봤는데 얘네들이 왜 이렇게 잘 큰디야? 이렇게 너무 잘 커. 여러분 알다시피 저 여기다가 비닐 멀칭 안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뭐냐면 지금 흰가루병하고요. 그 다음에 뭐냐면은 흰가루병하고 그 다음에 그 저기는 왔어요. 그 노균병은 있어요. 그런데 일단은 여러분 보면은 제가 그 일단은 보면은 다른 것들은 그렇게 병이 없어 보여요. 그래서 탄저병 같은 경우에 지금 비를 맞으면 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 봐서 이제 탄저에 대한 친환경적인 살균 살충제를 할 거예요. 제가 어젠가 그제 저 앞쪽에 또 저기에도 한 50평, 한 7, 80평 되는 다육이 뭐 그 야생화 다 있어요. 그거 치느라고 여기를 지금 못 쳤거든요. 그래서 쳐줘야 돼요, 약을. 분명한 건 여러분 뭐냐면 제가 실험을 해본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때 그 약도 한 번도 안 쳤었는데 여기에 이렇게 풀과 함께 컸을 때 탄저병이 안 왔었거든요. 그래서 한번 보자고요. 일단은 지금까지는 탄저병이 없어요. 그거 한번 봐드리고요. 제가 이렇게 지금 토마토가 너무너무 예뻐요, 여러분. 너무너무 예뻐요. 미치겠어요. 안 먹어도 이뻐. 이거 봐. 아이고, 단호박 봐. 너무 이쁘지 않아? 깻잎 봐. <laughs> 요 깻잎 오늘 좀 따야겠어요. 맛있더라고. 깻잎을 오늘 뭐 할 거냐면 된장으로 할 거예요. 그거 알려드리고요. 지금 오이는요, 여러분 하루에 한 5개에서 10개 정도 따요. 이거는 약간 색깔이 이렇잖아요. 햇빛이 좀 약할 때 이렇게 색깔이 조금 안 이쁘게 이렇게 한다고 되더라고요. 이렇게 색깔이 안 이쁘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안 이쁘면 어때요? 우리가 먹을 건데 뭐. 오이는요, 여러분 이렇게 중간중간에 아주 주렁주렁 열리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러분 기쁜 소식, 참외가요 열리는데요. 이렇게 지금 아주 예쁘게 열리고 있어요. 제가 원래 손자마디에서 참외가 열리잖아요. 그래서 아이고 여러분 이거 총채벌레 봐. 총채벌레 뿌려도 또 나와. 소용없어. 그냥 2차적인 병이 안 오게끔, 왜냐면 또 어디서 날라오던지 땅속에서 기어 나오니까 토양살충제 저도 안 되더라고요. 100% 잡을 수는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 왜냐면 이쪽에 다 풀숲이고 막 이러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일단은 조금 약간 그 뭐냐면은 그 조금 그 저기 한다. 100% 잡고 가는 게 아니고 예방전 차원에서 약을 한다. 이렇게 <laughs> 저는 그렇게 갈 거고요. 오이가 이렇게 지금 참외가 달렸는데, 제가 아들 줄기에서 처음에 엄마를요 5마디에서 7마디에서 끊어졌어요. 그리고 아들 줄기에서 제가 한 3줄기나 4줄기 막 그냥 3줄기 막 이렇게 키워요. 그리고서는 거기에서 어떻게 했냐면은 여러분 12마디에서 13마디에서 잘라줬어요. 그래서 손자 마디에서 지금 얘네들이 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참외가 왜 이렇게 안 열려 안 열려, 아유 짜증나 죽겠어 그랬더니 이제 참외가 열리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보면 잎이 약간 연녹색을 띠죠. 영양이 필요한 겁니다. 여기 지금 아이들이 약간 또 영양이 필요해요. 왜냐면 제가 여기다 비닐 멀칭을 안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쓸려 나가죠, 영양분이. 그래서 제가 영양을 해줄 겁니다. 그거 알려드리고요. 오유, 오이 좀 봐. 너무 예뻐. 토라는요 엄청 잘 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요, 이렇게 지금 애플 수박이 달리고 있는데 너무 귀여워요, 여러분. 애플 수박 여기저기 다 달리고 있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클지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여러분 이제 호박 이제 달리기 시작해요. 이제 안 떨어져요. 이게 처음에 여기도, 여기 여러분, 여기 호박 이렇게 달렸어요. 이제 완전히 제가 어제는 하나 따갖고 갔거든요. 이제 열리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밑에 마디에서 한 10마디, 15마디에서 그거를 딴다 생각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 이상 올라와야 얘네들이 탄력을 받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호박이 이렇게 이제 제대로 된 호박이 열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수박들이 이렇게 지금 달렸는데 요 정도 되는 거는 비가 너무 많이 오면 여러분 썩어서 떨어지더라고. 일단 참외 같은 경우에도 이쪽도 제가 일단은 잘 해줬는데 올해 좀 잘 되면 내년에 참외를 좀 많이 심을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제 참외 뭐냐면 여기 이 참외를 여러분 곁순을 제거를 하잖아요. 곁순을 제거를 해서 제가 뭐냐면 여기다가 여러분 꽂아놨어. 여기다가. 그랬더니 야도 살았고 야도 살았고 야도 살았고 쟤도 살았어.
곁순을 지금 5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얘는 오이였던 것 같은데 오이도 꽂아놨더니 오이도 살고, 여기도 오이도 꽂아놨더니 곁순이 살았어요. 곁순을 해서. 그거는 뭐냐면 지금이 습도가 60에서 70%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습도가 되고 여기 뭐냐면 여러분 뭐야, 여기가 약간 그늘이 졌잖아. 그늘이 져서 얘네들이 뭐냐면은 딱 이렇게 그 저기 뭐야 이렇게 그 뿌리를 내릴 수 있을 만큼 된 거예요. 공중 습도가 되니까 그냥 꽂아도 얘가 살더라고요. 근데 제가 햇빛 조금 가까이 데다 해봤거든요. 아, 그런 건 죽어요. 그래서 요렇게 좀 그늘인 데에서 이렇게 그냥 상토하고요. 그 다음에 저기 펄라이트 섞은 데다 그냥 했어요. 상토에다 펄라이트 20% 섞은 데다 했는데도 지금 이렇게 보시면 다 지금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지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습도가 좀 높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되는데요. 조금 그늘에서 하세요. 그래서 참외도 되고, 수박도 될 것 같아요. 뭐 토마토는 100%, 뭐 7, 80% 100% 되고요. 그 다음에 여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저번에 한번 보여드렸잖아요. 여주는 여러분 이렇게 <laughs> 잘 크고 있어요. <laughs> 아주 잘 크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여워요. 귀엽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들이 전체적으로 아주 탄력을 받고, 이거 보세요. 오이가 너무 잘 크고 있죠, 여러분. 오이가 이 중간에 100%를 살릴 수는 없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거 넝쿨 같은 거를 좀 잘라주세요. 넝쿨이 얘네들을 감아서 또 죽이기도 하니까 이 넝쿨 같은 거 시간 있을 때 그러고, 여기 오이는 얘는 살았는데 이 중간에 이런 애들은 또 죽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 살릴 수는 없어. 그래도 귀엽잖아. 그죠, 여러분? 이렇게 지금 보시면 오이가 얘네들은 이제 괜찮아요. 얘네들은 달려요. 자, 이제 정글로 한번 가볼까요? 자, 지금 보시면 여러분 토마토 있잖아요. 지금 한 이 정도 된 거는 따야 돼. 오늘 이따 딸 거예요. 왜냐면 터져. 그래서 따고, 그 다음에 지금 토마토 이렇게 살짝 익었잖아. 얘도 따야 돼. 얘 터져. 이렇게 따시라고. 저쪽에 저 익었죠? 쟤도 오늘 따야 돼. 안 따면 터져요, 여러분. 생으로 된 것도 터진던데 뭐 난리도 아니야, 지금 날씨가. 그리고 오이는요, 약간 이렇게 기형들이 나오는데 뭐 괜찮습니다. 뭐 그냥 저희가 먹을 거니까. 오이가 지금 이렇게 여러분 보시면은 이렇게 주렁주렁 이렇게 열렸어요. 이거는 뭐 내일이나 모레 정도 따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오이는 하루에 뭐 한 5개, 10개는 수확을 합니다. 이렇게 오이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달렸죠. 이렇게 여러분 봐봐요. 오이. 이렇게 재미난 애도 있어. 이렇게 웃기게 자라는 애도 있어. 오이 여러분 봐봐요. 오이 여기도 이렇게 지금 잘 크고 있죠. 이렇게 오이 이렇게 잘 달리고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 제가 장마 어마어마하게 왔잖아요, 우리가. 그런데도 얘네들 다 버텼거든요. 뭐 죽는 아이도 있었지만 저희가 먹을 정도로 하루에 한 10개 정도, 뭐 10개 준해서 왔다 갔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이 토마토가 여기 흙 채워준다는 거 또 까먹었네. 이렇게 토마토가 지금 여러분 잘 달렸는데 안 터졌으면 좋겠다. 지금 이제 비가 너무 예고가 돼 있어 갖고 걱정입니다. 여러분 가지고추 꼭 심으세요. 가지고추 너무 맛있습니다. 꼭 심으세요. 뭐 가지들은 잘 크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지는요 영양을 많이 주셔야 합니다. 가지 예전에 제가 텃밭 여기에다 한두 번 심었던 것 같아요. 근데 가지를 <laughs> 아이고 뭐 유기농으로 키운다 막 이래 갖고 있잖아. 영양을 하나도 안 줬어. 그랬더니 나중에는 여러분 하나 따먹었나 두 개 따먹나 못 먹어. 이게 못 먹어. 영양을 안 해주면. 요 오이 좀 보세요. 오이 귀엽죠? 오이 여러분 이렇게 키우세요. 제가 잘못해서 지금 엄마 모주가 잘렸거든요. 그래서 여기 새순 나오는 거 받아서 오이는 다시 키울 거예요. 또 이어서 키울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잘렸다고 걱정하지 마시고 여기서 받으셔도 되고 중간에서 아기가 나오는 걸 받으셔도 돼요. 그래갖고 이거를 계속 키우시면 가을까지 서리 내리기 전까지 이거를 먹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이가 좋더라고요, 여러분. 이거 계속 먹을 수가 있어갖고 그 대신에 요렇게 넝쿨로 해서 이거 끈으로 해서 이렇게 다 묶어줘야 돼. 이렇게 안 묶으면은 안 돼. 뭐든지 그래. 정성이 들어가야 돼. 고추는요 여러분 잘 크는데 토마토 봐요 여러분. 고추 옆에다가 이거 그냥 꽂아놨는데도 살았잖아. <laughs> 뭐 엄청 저기예요. 여기 지금 고추가 좀 이렇게 달렸는데 고추가 별로 없죠 여러분. 왜냐면 우리는 고추를 너무 잘 먹거든요 집에서. 그래서 고추를 매일마다 이거를 따서 음식으로 해 먹어요. 그래서 고추가 거의 없어. 그냥 빨간 고추는 별로 못 딸 것 같아. 왜냐면 다 따먹으니까. <laughs> 이렇게 고추도 아주 실하게 여는데, 제가 여러분 그거 알려드릴게요. 그 총채벌레 제가 되게 무서웠었거든요. 여기 얘네들이 뭐 2차 감염 있고 뭐 어쩌고저쩌고 한다고 해서. 근데 100% 잡을 수가 없는데 어느 정도 방제를 하시면, 살균살충제를 하시면 뭐 따먹을 때까지 얘네들이 그렇게 병은 오질 않더라고요. 그런데 이제는 탄저가 무서운 거예요. 이렇게 비가 오기 시작하고 탄저에 그 탄저병에 걸리는 온도가 딱 맞닥뜨리면 탄저는 여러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탄저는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고추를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탄저는 여러분 비하고 관련이 있으니까 비가 오는 중간에도 약을 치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고추는 잘못하면 탄저병 때문에 못 먹는다. 하지만 여기다가 지금 제가 풀로써 멀칭을 해놨잖아요. 한번 볼게요, 여러분. 지금 토마토도 이렇게 익었는데 요 정도 되는 것도 따야 돼. 터져. 여러분 이거 터지니까 따서 꼭 냉장고에 후숙하세요. 뭐 꽈리고추는 막 여러분 막 이거 또 따서 계속 먹었거든요. 뭐 따서 계속 나와, 계속 나와. 꽈리고추를 좀 많이 심어야겠더라고. 이게 맛있더라, 여러분. 그리고요, 이거 봐봐요, 여러분. 애플수박 많이 컸죠? 토마토도 너무 귀엽고요. 이게 날씨가 흐리다 보니까 이게 조금 문제점이 오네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고추가 약간 이파리가 연두색을 띠지요. 전체적으로 약간 영양이 또 부족한 상태로 가기 때문에 제가 며칠 내로 영양을 줄 겁니다. 이게 그 뭐냐면 야생화나 그 다음에 다육이하고 틀려서요, 여러분. 얘네들은 영양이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이게 연녹색을 띠면 영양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오이 좀 보세요. 오이가 요 정도가 딱 좋다. 너무 예쁘죠? 오이 이렇게 여는 거 보세요. 여기도 봐. 꼬부라진 오이, 저런 오이, 별 오이가 다 있습니다, 지금. 아, 그래도 뭐 노균병이 있더라도요. 여기도 오이 또 달렸죠. 이렇게 되니까 오이는 하나 둘 몇 그루를 심었을까? 제가 한 20그루 심었나요? 20그루를 정도 심으니까 하루에 한 10개, 7개는 따요, 여러분. 그러면 집에서 좀 드실 수 있지 않으실까요? 자, 이거 보시면 요 정도 된 토마토 따십시오. 비 많이 오면 터집니다. 따서 냉장고에 후숙하십시오. 김치 냉장고에 후숙하시면 맛 괜찮아요. 아이고, 우리 텃밭 작물들은요 너무너무 잘 크고 있습니다. 기특하고요. 수세미나 좀 열었으면 좋겠네. 수세미가 아직 안 여나봐요. 수세미는 수세만 좋아요. 아주 좋고. 그 다음에 여러분 봐봐. 이것 좀 봐봐. <laughs> 이것 좀 봐봐. 엄마 하늘도 한번 보자. 이것 좀 봐봐. 이거 어떡할 거야. 이거 봐봐. 천천히 봐봐. 이거 어떡할 거야. <laughs> 여러분 이거 봐요. 애플 수박이 달렸어요. 이거는 안 떨어진다고 보죠. 그죠 여러분? <gasps> 너무 귀엽지 않아? 이거 애플 수박 이거 어떡할 거야? 어? 이거 애플 수박 어떻게 할 거야? 응, 여러분? 애플 수박 이거 어떡할까? 너무 귀엽죠 여러분. <gasps> 너무 귀엽다. 이거 애플 수박 이 정도는 안 떨어진다? 여러분? 귀엽죠?
우리 애플 수박 좀 구경하시고요. 얘네 둘은 살렸네. 왜냐면 그동안에 비가 안 왔어요. 비가 안 와서 얘네들이 살았어. 비가 오면 여기서 또 이렇게 애플 수박이 달리면 여러분 어떻게 되냐면 떨어진다. 우리는 여기가 아무래도 산이다 보니까 여러분 뭐가 있냐면 이게 벌들이 와요. 비 오는데도 벌들이 오더라니까. 그래갖고 우리는 수정 걱정은 안 해도 되더라고요. 내가 여주를 여기 또 있었는데 내가 하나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하여간 여러분 고추 뭐 가지 이런 뭐 토마토 이런 거는 꼭 심으셔서 드세요. 너무 맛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제가 이제 일단은 샐러드 소스 해갖고 하는 것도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일단은 참 예쁩니다. 아우 예쁘다 여러분. 그죠? 이거 봐봐. <laughs> 이렇게 예쁜 이렇게 애플 수박 보시고 오늘도 비는 오지만 행복하십시오.